영국에서 최고의 명문 고등학교를 꼽으라 그런다면 이튼 칼리지를 손꼽습니다. 옛날 우리나라에서는 종합대학을 이야기할 때 university, 단과대학을 이야기할 때 칼리지 그렇게 불렀습니다마는 영국에서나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university나 칼리지가 별로 구분 가지 않고요. 특별히 영국이나 호주 같은 곳에서는 칼리지라고 하는 말이 단순히 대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고등학교를 칼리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튼 칼리지 그러면 대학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대학이 아니라 이튼 칼리지는 중고등학교를 말합니다. 이 이튼 칼리지는 1440년 헨리 6세가 가난해서 재능은 있지만 가난해서 제대로 교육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라에서 학비를 지원해 주는 학교로 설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학교는 설립된 지 벌써 약 600여 년의 시간이 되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가난한 학생들에게 교육기회를 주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되었지만 점차 비싼 수업료 그리고 기숙사비를 부담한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영국 최고의 명문 학교가 되고 상류층이나 부유층의 자들이 다니는 학교가 되었습니다. 이 학교는 지금까지 총 19명의 영국 총리를 배출하였고 지금의 찰스 황세자 그리고 그의 큰아들 장남인 윌리엄 왕자, 둘째 아들 차남인 해리 왕자도 모두 이 이튼 칼리지 출신입니다. 근데 이 학교는 공부를 잘하는 엘리트 학생을 키워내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서 가르치는 교과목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과목은 체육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꼭 축구를 해야 하고 공휴일이면 두 번씩 축구를 해야 됩니다. 축구에 참여하지 않으면 벌금을 내거나 아니면 학생들에게 몰매를 맞기도 한다고 합니다. 공부보다는 체육을 통해서 함께하는 정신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겨울철에는 진흙탕에서 레슬링을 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페어플레이 정신을 기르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이튼 칼리지의 정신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해인가 졸업식 송별사를 통해서 교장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학교는 자신이 출세하거나 자신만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원하지 않습니다. 주변을 위하고 사회나 나라가 어려울 때 제일 먼저 달려가 선두에 설 줄 아는 사람을 원합니다.
영국의 BBC 방송에서는 이 이튼 칼리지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입학할 때부터 자신이 나라를 이끌어갈 사람이라는 독특한 생각을 갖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이 학교 학생들은요, 제1차, 2차 세계대전에서 무려 2천여 명의 학생들이 전쟁터에 나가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전사를 했습니다. 이 학교의 설립자인 헨리 6세의 동상 앞에는 그들의 기념비가 있는데, 전시 중에 어떤 때는 전교 학생의 70%가 전쟁에 참전해 죽기도 했다고 합니다. 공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이 학교는 놀랍게도 졸업생의 거의 대부분들이 대학을 진학하는데 그 가운데 3분의 1은 옥스포드나 캠브리지 같은 영국의 명문 대학에 진학을 한다고 합니다. 공부를 강조하지 않고 자긍심과 국가관 그리고 사명감을 강조하지만 그것이 학생들에게 엄청난 학습 유발 효과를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학교의 교훈은 이렇습니다. 첫째, 남의 약점을 이용하지 말라. 둘째, 비굴하지 않는 사람이 되라. 셋째, 약자를 깔보지 말라. 넷째, 항상 상대방을 배려해라. 다섯째, 잘난 체 하지 말라. 여섯째, 다만 공적인 일에는 용기 있게 나서라. 공부 잘하는 사람보다, 그래서 대학을 진학하고 취업을 잘하기 위한 그런 사람을 만들기보다도 포용성을 가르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무엇보다도 인성을 중요시하는 진정한 엘리트의 산실이 이튼 칼리지인 겁니다. 여러분, 이 이튼 칼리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엇을 생각하셨습니까? 세계적 명문 학교는 결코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자립형 사립고등학교의 지정 철회를 놓고 여전히 많은 갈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물론 자사고를 유지해야 되느냐 철회하는 것 가지고 사람들마다 생각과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한 가지는 있습니다. 그건 우리나라 교육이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인권이라는 걸 앞세워 특성화된 교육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독교 학교에서마저도 기독교 정신을 가르치는 것을 못하게 하고 있으니까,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인재를 키우는데 기독교 학교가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이면에는 물론 어른들의 잘못된 욕망이 자리 잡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바른 인재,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역사와 시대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인재를 만들어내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어떻게든 좋은 대학에 진학시키는 것이 학교교육의 최종 목표가 되어버린 우리의 현실은 너무 짧은 안목만을 가지고 자녀를 키우려는 우리 어른들, 부모들의 욕망과 어리석음 때문임은 분명합니다. 그런 안타까운 우리나라 교육 현실에서 이튼 칼리지를 바라보는 우리는 그저 부러울 뿐입니다. 이튼 칼리지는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사람을 키우는 학교가 아니라 나라가 필요할 때 언제나 나라를 위해서 발벗고 나설 수 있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인재를 만들어내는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동기 목사님이 보내신 이 이튼 칼리지한 글을 읽으면서 우리 신앙인들의 품격에 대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튼 칼리지가 영국의 품격을 높여주는 학교라면 우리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품격을 세상에 보여주는 공동체여야 하지 않을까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록 전쟁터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 속에서 패잔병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승리자처럼 살아야 됩니다. 나라를 위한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개선장군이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고 수많은 시민들의 환호 속에 당당히 들어오는 것처럼 우리 신앙인들은 그런 당당함과 기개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당당함과 기개를 가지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우리가요, 세상 사람과는 다른 신앙인의 품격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를 볼 때 역시 신앙인은 달라, 믿음의 사람다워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저는 신앙인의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신앙인의 품격을 갖고 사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칭찬하고 더 나아가 존경하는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분명 세상 사람들과 다른 신앙의 품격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먼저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신앙인의 품격으로 말의 품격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누구든지 경건하다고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말을 조심해서 해야 한다는 겁니다. 혀를 재갈 물린다고 하는 말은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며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자랑처럼 재갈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나 사람이 입에 물려서 소리를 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 왜 우리가 우리 입에 재갈을 물려야 되는지 그 이유를 가르쳐줍니다. 먼저는요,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성을 내며 하는 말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9절 20절에서 그걸 이야기합니다. 마음의 분노가 가득하여 분노가 가득한 상태에서 화를 내며 말을 한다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21절에서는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 갖고 있는 악한 생각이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삶으로 그대로 드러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해야 할 말과 해서는 안 되는 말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절제의 힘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품격 있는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말은 은혜로운 말, 복스러운 말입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은 입 밖으로 내지 말고, 남을 험담하고 남을 비판하는 말은 우리 입에서 결코 나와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여러분, 웨이터의 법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최근 USA 투데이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미국 기업의 최고 경영자 CEO들은 비즈니스의 상대방이 식당 종업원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그 사람과 거래 여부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별히 젊은 시절 고생을 해본 CEO들일수록 이 웨이터의 법칙을 금과 옥조와 같이 여긴다고 합니다. 그 한 예로 IT 업체인 위트니스 시스템스의 CEO인 데이브 골드는 고급 식당에서 한 다른 업체의 CEO와 식사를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웨이터가 실수로 그 CEO의 고급 양복에 와인을 쏟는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병변을 당한 그 CEO는 화를 내기는커녕 웃으면서 오늘 아침 바빠서 샤워를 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그걸 알았느냐고, 나에게 샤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고맙다고, 당황한 웨이터에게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굴드는 며칠 후에 그 CEO와 거래를 결정지었다고 얘기합니다. 반대로 다른 한 CEO는요, 법률 고문 후보자와 식사를 하는데 그 후보자가 자신에게는 무척이나 공손했는데 식당 종업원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고는 그를 채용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미국 방위산업체인 레이시언사의 CEO인 빌 스완슨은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CEO가 명심해야 될 비즈니스 규칙 33가지를 작은 책자로 펴냈습니다. 거기에 그는 33가지 규칙 중에 최소한 한 가지는 지금도 변함없는 좌우명으로 실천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은 바로 당신이 상냥하지만 웨이터나 다른 사람에게 험하게 대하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결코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은 단순히 웨이터, 식당 종업원인 웨이터에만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웨이터로 대표되는 서비스직의 모든 종사자들, 그리고 심지어 부하 직원이나 자신보다 힘 없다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을 다 포함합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대하느냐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보다 힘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는 공손하게 대하고 말도 조심합니다. 그런데 자신보다 힘이 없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는 무례하거나 또는 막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결코 좋은 사람일 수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사업하는 사람도요, 그 사람의 말투나 행동 하나를 보고 그를 평가합니다. 하물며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말과 언어를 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맞나 하는 것을 평가하지 않겠습니까? 좋은 말을 하고 좋은 예의범절을 갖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사람들은 평가합니다. 마찬가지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할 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교회 다닌다고 한다 할지라도, 어떤 직분을 가졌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는 말을 통해 우리 내면이 아름답게 드러나지 않는다면 어찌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겠습니까? 그래서 27절 마지막에서는요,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 곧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혼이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고 세상적인 욕망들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 영혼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이 결코 영적인 사람다울 수 없다는 겁니다. 세상을 닮아가지 않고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하나님 아버지께 결코 기뻐하지 않으실 것은 결코 우리 입으로 말하지 않는 그런 경건한 사람들 모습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사람들 앞에서요, 그 말을 해서 부끄러운 것이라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는 그런 말들이 우리 입에서 나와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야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무서운 말씀입니다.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란 말은 형제에게 욕을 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나쁜 놈이라고, 못된 놈이라고 욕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물며 더 심한 말을 하는 사람이야 어찌 되겠습니까? 어디 그것뿐입니까? 우리가 하는 말 다른 사람이 들을 때 부끄럽다면 그 말은 결코 아름다운 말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을 다른 사람이 들을 때 그 말을 들으면서 불편하거나 그 말을 들을 때 마음에 상처를 입는다면 우리는 결코 하지 말아야 할 말입니다. 뒤에서 누군가를 향하여 뒷담화하거나 속동공을 하는 것은 누군가 들으면 부끄럽기 때문에 몰래 숨어서 하는 것 아닙니까? 그건 결코 아름다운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군가 들어 상처가 되는 말이라면 아예 우리 입 밖에 내지도 말아야 하고, 누군가를 깎아내리라는 말 역시 우리 입에서 나와서는 안 되는 말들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모든 습성 가운데 하나는요, 다른 사람을 깎아내려야 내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착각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험담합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춰냅니다. 그러면 그에 비해서 나는 더 깨끗하고 나는 더 정결하고 나는 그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다른 사람에게 내가 비춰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말을 하면 그와 더불어 내 인격도 함께 깎여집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다른 사람을 공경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주면 다른 사람이 나를 높여주고 나를 공경해줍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하면 그도 내게 대해서 좋은 말을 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깎아내린다고 해서 그 사람이 깎여지는 것도 아니고 그런 말을 한다고 해서 내 인격이 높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더 많이, 내 인격이 더 많이 추락할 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말은 선한 말입니다. 은혜를 끼치는 말입니다. 에베소 4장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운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선한 말을 통해서 누가 들어도 은혜가 될 수 있는 말, 누가 들어도 복된 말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셔도 하나님께서 마음 흐뭇해 하실 수 있는 말, 다른 사람이 들을 때 마음이 행복해질 수 있는 말, 그런 말이 우리에게 많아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신앙인의 영적 품격이 높아져 갑니다. 또 하나 우리 신앙인의 품격을 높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주는 것입니다. 본문 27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사람들은 자신보다 지위가 더 높고 자신보다 가진 것이 더 많고 자신보다 영향력이 더 많은 사람과 가까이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만 내가 높아지고 그를 통해 내가 뭔가 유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보다 힘 있는 사람에게는 아부하고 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양을 떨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런 욕망이 강한 사람일수록 자신보다 힘이 없고 약한 사람에게는 무시하고 천대하려는 경향이 더 강합니다. 그들과 나는 수준이 다르다고 한 걸 은연중에 나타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정말 아름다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오히려 자신보다 힘들고 어려운 이웃에게 더 많이 관심 갖고 그들과 더 가까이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결코 자신의 체면을 깎아내리거나 자신의 품위를, 품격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셔야 마땅한 분 아닙니까? 근데 빌립보서 2장에서 노래한 것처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죽기까지 그래서 복종하셨다고요. 우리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당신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놓으실 정도로 그분은 낮은 자리에 내려가셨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살아계셨을 때에도 늘 자신을 낮추셨고 사람들이 천하다고 여기는 사람들 가까이 하시고 꺼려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매국노라고 손가락질하고 매국노라고 멀리했던 세리의 집에 들어가 기꺼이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고 심지어 세리를 당신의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부정하다고 가까이 하지 않고 멀리 피해갔던 나병 환자에게 주님은 가까이 다가가 그들을 만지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당시 인권도 없었고 남자들에게 철저히 무시당하며 살던 여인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더러운 피를 가진 사람이라고 놀림을 받고 아브라함의 피를 더럽힌 사람들이라고 저주받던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을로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머물며 함께 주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요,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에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우리 주님도 아셨습니다. 선생이요 주님이신 당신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이 당시의 풍습에는 맞지 않는다는 걸 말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기꺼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낮은 자들과 어울리시고 낮은 자리에 내려가신다는 것 때문에 우리 주님의 권위가 추락됐습니까? 우리 주님의 품격이 떨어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당시에요, 폼깨나 잡는다고 이야기하는 사두개인과 서기관들은 그런 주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그런 주님을 비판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런 주님의 삶과 행동과 사랑에 모두 감동했고 감사했습니다.
그런 낮은 자들과 함께 하셨고 낮은 자리에서 고통을 나누셨던 우리 주님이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 주님을 향해 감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눈을 높은 데 두지 마십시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지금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지금보다 더 많이 출세하려고 하고, 지금보다 더 많이 누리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세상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님은 낮은 자들을 바라보셨고 낮은 자의 자리에 내려오셨고 친히 낮게 천하게 여김받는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시며 그들을 품어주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품격입니다. 우리가 닮아야 할 주님의 모습, 주님의 품격이 있다면 바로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내려갈수록 우리의 신앙적 품격이 점점 더 올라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세상 사람들은 낮아지는 우리를 보고 어리석다고 놀릴지 모릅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그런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주님을 닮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려 한다면 우리는 높은 곳을 향해 발버둥 치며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낮은 자리로, 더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합니다. 높은 지위와 많이 가진 사람들 가까이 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사랑이 필요로 하는 내 이웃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더 많이 가까이 다가가야 합니다. 결코 잊지 마십시다. 신앙인의 품격은 높은 데 올라가는 데 있지 않습니다. 더 낮은 자리에 내려갈 때 진짜 신앙인의 영적 품격이 나타나게 됩니다. 더 많이 겸손해지고 더 자주 힘든 이웃에게 손을 내밀 때, 그때 우리는 주님을 닮는 품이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선하고 복된 말을 하는 언어 습관, 더 낮은 자리에 내려가려고 하고 더 힘든 사람에 가까이 하려 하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 바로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인격과 품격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진정한 경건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서 세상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신앙을 갖고 신앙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신앙인들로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욕망이 세상을 닮아가려고 발버둥 친다 할지라도 그런 헛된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 주님의 인격과 품격을 닮아갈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먼저 우리의 언어 습관에서 하나님 좋은 말만 할 수 있는 믿음의 마음 주시고 우리 입을 절제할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높은 곳을 바라보고 높은 곳에 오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내 도움이 필요하고 내 손길이 필요한 어린 이웃들을 기꺼이 품에 안고 기꺼이 그 낮은 자리에 내려갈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